2학년 학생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2단원 1과 발음의 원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겠는데요. 그동안에는 학교에서 이제 칠판 수업을 많이 했는데 요 문법 수업은 어려움이 좀 있어서 선생님이 영상 촬영을 해서 거꾸로 수업을 하고, 그리고 교실에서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세부적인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63쪽을 보면 발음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음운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되는데, 우리 음운 그러면 생각나는 거 있어요? 아, 그렇죠. 가장 최소의 단위인데 무엇의 최소 단위죠? 그렇습니다. 뜻을 구분하는 또는 뜻을 구별하는 소리의 최소 단위입니다. 배웠죠? 기억납니까? 자, 그래서 이 음운에는 자음과 모음이 있습니다. 자음은 아다시피 기역, 니은, 디귿부터 히읗까지, 모음은 아, 어, 알겠죠? 그죠? 교과서에는 아, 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런데 이런 음운들이 모여서 음절과 형태소를 만들어내요. 음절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음과 모음이 결합돼서 하나의 소리를 만드는데 그 소리의 덩어리, 자, 소리의 덩어리 이렇게 정리할까요? 소리의 덩어리. 문법적으로는 큰 중요한 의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음절 그러면 자음과 모음이 만들어낸 소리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고요. 형태소라는 것은 역시 음운도 최소단위지만 형태소도 최소단위예요. 근데 형태소는 음운과 달리 이 형태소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뜻을 지닌 가장 작은 말의 단위다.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뜻을 가졌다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실질 형태소니 형식 형태소니 뭐 이런 것들은 배웠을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것은 발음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할 거니까요. 자, 이렇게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소리를 만드는데요. 이 소리를 만들 때 일정한 조건에 따라서 소리가 변하게 돼 있어요. 그것을 뭐라 한다? 음운 변동이라고 합니다. 음운 변동은 우리가 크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그리고 동화. 동화는 자음동화와, 미안합니다, 모음동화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축약, 그리고 탈락, 이렇게 크게 우리가 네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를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음운 변동의 첫 번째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게요. 다음에 나와 있는 단어들의 소리를 한번 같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떻게 소리 내죠? 그렇습니다. 구, 박. 쌍기역 소리 낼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쌍기역은 기역으로. 부어크. 자, 부엌입니다. 부엌. 그렇죠? 키읔도 기역으로. 자, 그 다음에 니은으로 나는 소리는 안. 예를 들면 뭐 손 같은 경우도 니은으로만 소리 나겠죠? 자, 디귿 같은 경우는 참 많습니다. 우리가 입는 옷도 발음은 시옷이 아니라 디귿. 밤과 낮에 낮, 예쁜 꽃도 꽃, 안과 바깥 할 때 바깥도 디귿 발음으로 납니다. 그리고 있다도 디귿 발음으로 나고, 이 디귿 때문에 이 발음은 따, 된 소리가 되는데요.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 소리에 대해서만 우리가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히읗 같은 경우도 하나 이해가 되겠네요. 자, 미안합니다. 히읗 그런데 발음은 히, 읒. 그렇죠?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는 시옷, 지읒, 그 다음에 치읒, 티읒, 히읗에 쌍시옷까지 다 디귿 발음으로 통일돼서 난다는 거죠. 어디에서? 음절의 끝에서. 음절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소리의 하나의 단위죠. 그랬을 때 하나하나의 소리를 음절이라고 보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의 소리의 끝에 나는 소리는 정해져 있다. 그 다음에 리을, 미음은 문제 없습니다. 비읍이 또 신경 써야 돼요. 자, 비읍 보겠습니다. 비읍, 밥도 비읍, 입도 비읍, 비읍입니다. 예를 들어서 숲 발음은 비읍으로 나겠죠. 그죠? 그래서 비읍과 피읍은 비읍으로 난다라는 거. 그리고 끝으로 이응은 이응으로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만히 보면요, 총 몇 개의 글자만 우리가 발음이 되냐면 총 7개의 글자만, 자음만 맨 음절의 끝에 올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외우면 이렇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녀, 다, 리, 만, 보, 여. 15금이죠. 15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이렇게 7개의 자음만 음절의 맨 끝에 올 수 있다. 이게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되겠습니다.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는요, 음절, 소리의 어떤 하나의 단위에서 하나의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겹 또는 뭐 경 또는 침 이런 식으로 자음, 모음, 자음이 돼서 이제 소리가 되는데 끝소리에 겹받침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기역, 니은, 디귿부터 이응까지 7개의 자음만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앞에 게 소리가 납니다. 예를 들어서 기역, 시옷은 앞에 게 나니까 발음은 넉. 그 다음에 니은, 지읒은 안다. 니은, 히읗도 마찬가지로 안타. 골, 그 다음에 할타, 그리고 일타, 갑 이렇게 되는데요. 리을 비읍인 경우에만 주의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앞에 거니까 넓다라고 발음해야겠죠? 근데 이 경우는 예외입니다. 리을 비읍 중에 밥은 뒤에만 납니다. 그래서 별표했죠? 얘는 밝다가 아니라 밥다로 발음됩니다. 그리고 리을 비읍도 넓다 같은 경우는 요 두 개는 또 예외입니다. 얘는 넙죽하다, 넙둥물다. 이건 이렇게 세 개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밟다, 넙죽하다, 넙둥물다. 나머지는 다 앞에 게 납니다. 넉, 안다, 안타, 골, 할타, 그 다음에 일타, 그리고 갑. 뒤에 나오는 거는 자, 뒤에 나오는 거는 이제 뒷소리가 난다는 거죠. 리을 기역 같은 경우는 읽다가 아니라 읽다, 맑다가 아니라 막다. 단 뒤에 요렇게 기역이 어미로 따라왔을 때는 앞에 거로 소리 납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발음되냐면 읽고, 이런 경우도 맑게. 자, 기역과 기역이 만나서 쌍기역, 기역과 기역이 만나서 쌍기역. 자, 얘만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맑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역이 왔으니까 발음 맑고입니다. 그죠? 얘도 읽게가 되겠죠? 근데 기역이 아닌 경우에는 뒤에 발음이기 때문에 맑다가 아니라 막다, 읽다 이렇게 됩니다. 자, 리을 미음도 암, 삼, 암, 삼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아, 선생님 저는 발음할 수 있는데요. 암, 삼. 자, 그거는 표준 발음이 아닙니다. 암, 삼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그리고 리을 피읍 같은 경우도 이 피읍이 뒤에 발음 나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발음되는 거죠. 읍. 근데 피읍 발음할 수 있어요? 없어요? 뭐로 발음됐죠? 피읍? 앞에서 숲, 앞. 뭐로 발음됐죠? 다? 그렇죠. 비읍으로 발음됐죠? 그래서 읍다가 되겠습니다. 읍다. 피읍은, 자, 리을 피읍은 을다가 아니라 읍다입니다. 선생님, 저 얼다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데요. 자, 발음할 수 있다는 사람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표준 발음으로 인정한다, 안 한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음운동화를 보겠는데요. 음운동화는 음운은 자음과 모음이 있잖아요. 그게 서로 비슷해지는 겁니다. 발음할 때 서로 비슷해지는 것 또는 닮아가는 것. 그래서 음운동화를 합니다. 앞에서 음운동화에는 자음동화와 모음동화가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자음동화와 구개음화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음끼리 변하는 것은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울 거예요. 우선 먼저 자음동화를 볼게요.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소리가 변하게 됩니다. 근데 그 종류에는 방향에 따라서 순행동화, 역행동화, 상호동화로 나눌 수가 있고요. 선생님 여기 지금 예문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남루, 종로, 그리고 칼날, 밤물, 신라, 입는, 그리고 백로, 섭리, 이렇게 발음을 선생님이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주지 않고 선생님이 먼저 했는데요. 교과서에 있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선생님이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한 것과 파란색으로 한 것을 비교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거는 또 다른 무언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색을 달리 했겠죠. 우선 순행동화, 역행동화, 상호동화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순행동화 보세요. A와 B가 만났어요. 미음과 리을이 만났어요. 그죠? 근데 미음과 니은이 됐네요. 자, A와 B가 만났는데 A와 A 비슷한 게 된 거예요. 이쪽에 다시 쓸게요. 자, 남, 루. 그죠? 근데 얘가 남, 누. 그러면 선생님, 미음하고 리을이 미음과 니은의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가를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미음과 리을, 미음과 니은의 차이가, 다시 말하면 얘는 멀고 얘는 왜 가깝냐는 거죠. 이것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니은, 미음, 이응은 얘들은 콧소리예요. 비음. 코를 막고 소리를 내면
니은, 미음, 이응.
리을. 어때요? 리을.
니은, 미음, 이응.
니은, 미음, 이응은 뭔가 공통점이 있죠? 리을과 다르죠? 이렇게 비슷한 소리로 바뀌게 됐어요. 물론 칼날처럼 깔끔하게 이왕 동화되는 거 같은 소리로 바뀌면 공부하기 쉽죠? 그죠? 칼, 날. 그죠? 그러니까 색깔을 다르게 쓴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할 것 같죠. 그죠? 자, 역행동화 보겠습니다. 자, 밤물 그랬어요. 밤물. 얘는 같아졌네요. 신라 같아졌죠? 근데 얘는 좀 또 다르죠. 입는, 미음과 니은. 그래서 빨간색으로 써놓은 것과 파란색으로 써놓은 것은 뭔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선생님이 한 거예요. 위아래 같은 걸로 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렇지 못했네. 자, 얘들은 좀 완전히 같지 않았고, 그죠? 근데 칼날이라든가 반물이라든가 신라라든가 얘들은 어때요? 같아졌죠? 그죠? 같아졌습니다.